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벌어진 내란 수괴 윤석열과 증인 김용현의 대화 관련해서 논평하겠습니다. 첫 번째 논평은 내란 주범들 인권을 주장하려면 사람다운 언행을 하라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법률 대리인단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 내란 세력들이 국민들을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대국민 사기극을 벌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국회에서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곽종근 특전사령관의 증언을 의원이 아닌 요원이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둔갑시킵니다. 바이든을 날리면으로 바꿔치기 하려던 김은혜 국민의힘 의원에게 특강이라도 받았습니까? 내란수괴 윤석열과 거의 동급인 김용현은 오늘 헌재 윤석열 탄핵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윤석열의 법률 대리인단과 김용현은 미리 각본을 짠 듯 질문을 주고받았습니다. 십이월 사일 영 시 이십 분께 곽종근 특전사령관에게 국회의원 백오십 명 안 되도록 막아라, 빨리 의사당 문 열라, 의원들을 데리고 나와라 라는 말을 한 사실이 있는가? 없다. 증인이 곽 사령관으로부터 국회 내 상황이 혼잡하다는 보고를 받고 사상자가 생길 수 있다는 판단하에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빼내라고 한 것을 김병주 의원이 국회의원들을 빼내라고 둔갑한 것인가? 그렇다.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하지 않았고 국회 계엄군을 투입하지 않았다면 국회 내 상황이 혼잡하거나 사상자가 생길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실패한 내란을 마치 그 정도만 목표로 했던 것처럼 둘러대는 윤석열처럼 거짓말로 일관합니다. 윤석열이 비화폰으로 이진우 수방사령관에게 내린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는 명령은 또 어떻게 창의적으로 바꿀 겁니까? 윤석열이 끌어내라고 한 이들도 의원이 아니라 요원이었다고 둘러댈 겁니까? 거짓말도 적당히 합시다. 헌재 재판관들이 그 어설픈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겠습니까? 심지어 윤석열 지지자들조차 이건 좀 심하다, 방어가 안 된다, 이렇게 한탄을 할 겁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털어놓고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하기를 바랍니다. 최소한 사람의 언행은 보여줘야 인권을 보장해달라는 주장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헌법 위에 군림한 법폭, 헌법재판소에서 민낯을 드러냈다라는 제목으로 논평하겠습니다. 수임번호 공공일공 윤석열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헌법재판소에서 빅매치를 벌였습니다. 누가 누가 민주주의와 헌법 가치를 더 잘 밟는가, 질근질근 밟는가 경쟁합니다. 헌법재판소에 등장한 내란 수괴와 주요 증인이 연출한 모습은 그 자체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위기를 상징합니다. 두 사람은 헌법과 민주주의를 농락하려 했던 그들의 과거를 스스로 자신들의 입으로 생생하게 증언했습니다. 계엄령을 통한 정권 유지, 국민 통제, 비상입법 기구라는 이름 아래 벌어진 행위들, 명백한 반헌법적 작태였습니다. 김용현은 비상입법기구 관련 쪽지를 본인이 작성했으며 이를 실무자를 통해 기재부 장관에게 전달했다라고 범죄를 털어놓았습니다. 관련 문건에 긴급 재정입법권 수행을 위한 조직 구성을 위해 작성된 아이디어 차원의 메모라는 설명까지 친절하게 덧붙였습니다. 곱게 빗어넘긴 헤어스타일로 오늘 헌재에 나온 내란 우두머리는 김용현을 주범으로 지목하고 김용현은 이에 맞장구 치듯 증언을 쏟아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윤석열도 김건희도 아닌 김용현이었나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계엄을 통한 국정장악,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받은 문서로 증명되는 비상입법기구 설치는 국회를 해산하고 입법을 대신할 기구였습니다. 김용현의 피를 토하는 심정이라는 발언은 내란을 정당화하려는 위험한 망상일 뿐입니다.
국회 탄핵소추단의 질문을 거부한 태도는 친위 쿠데타를 모의하고 실행한 자라고 보기에는 비겁하기 짝이 없는 모습입니다. 조국 혁신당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의 삶을 위협한 윤석열, 김용현을 규탄합니다. 헌법을 제멋대로 해석해 국법 질서는 물론 민주주의를 훼손하려던 자들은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헌법과 법률 위에 군림하려던 법폭들이 다시는 날뛰지 못하게 엄벌해야 합니다. 프랑스 문인 알베르 카뮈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이천이십사 년 내란을 엄벌하지 않으면 그 내란 세력들이, 내란, 내란의 잔재들이 언제 다시 준동할지 모릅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